말더듬 트레이닝에 앞서서 말더듬의 정체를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알면 두렵지 않습니다. 정체를 파악하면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그 정체가 크지 않을 수 있어요. 말더듬의 유형과 원인, 그리고 나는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지 좀 스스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말더듬은요, 말이 막히는 현상을 말하죠. 사람들마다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일상적으로 대화를 나눌 때나 앞에 나가 말을 할 때, 발표할 때 말을 더듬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말을 더듬거리는 횟수가 많아서 의식적으로 신경이 쓰이게 되고요. 말을 할 때 심리적인 부담감을 갖게 되는 경우를 우리는 말더듬 증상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한마디로요, 말더듬이나 말막힘이 심해서 말을 할 때 의식적으로 신경이 쓰이는 것을 말더듬 증상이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말막힘은 증상에 따라서 첫음 막힘, 중간말 막힘, 특정 단어 막힘, 기술과 심리 막힘 등 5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이 5가지를 다 갖고 있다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랬거든요. 상당히 좀 진전된 말더듬 증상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반드시 트레이닝을 통해서 극복해야 합니다. 자, 먼저 첫음 막힘입니다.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할 때요. 첫음, 안녕하세요에 아, 아, 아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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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한다거나 반갑습니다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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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렇게 한다든지 지금부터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첫음 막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중간말 막힘인데요. 첫음을 어렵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중간에 말이 막히는 경우를 말하죠. 중간에 턱하니 말이 막히는 거예요. 내가 아는 단어고 말할 수 있는 단어인데 그걸 말을 못하는 거죠. 저는 그때 어떻게 했냐면 회피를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회피했냐면 그 단어가 말이 안 나오니까 그게 뭐였지? 아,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이런 말로 다른 말로 회피를 한 다음에 내가 하고자 했던 말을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같은 뜻을 가진 다른 언어로 대체했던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중간말 막힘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요, 특정 단어를 말할 때 막힘이 있는 경우예요. 말더듬이 경미한 경우, 그리고 이미 훈련해서 좋아진 상태에 있는 분들은 이 특정 단어 말막힘만 갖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말더듬을 트레이닝을 하고 나서도요, 대전, 대나무, 이런 말 발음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살고 있었던 곳이 원래 대전이었는데, 대전 이제 버스나 기차 타러 가면 어디 가세요? 그러면 대전이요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항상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저는 나타나다라는 말이 안 돼서 예. 아나운서가 되고 나서도 이 말이 뉴스에 나올 때면 항상 긴장하고 말을 좀 심하게 더듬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래서 이런 특정 단어에 대한 말막힘이 이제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분들은요, 이응이나 히읗으로 시작되는 단어가 안 된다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응이나 히읗은요, 여러분 배우면 너무 잘 나오는 자음입니다. 그래서 이응이나 히읗은 우리가 이제 뭐 자음 트레이닝 파트에서 함께 공부를 해보겠지만 얘는 그냥 이렇게 힘을 주지 않고 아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힘을 주고 싶거든요. 말막힘이 있는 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힘을 줘야 되고 어디 기대면서 힘을 주고 싶은데 얘네들은 기댈 수 있는 자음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힘을 줘야 되는데 기댈 데가 없으니까 힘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연습을 해보시면 이응이나 히읗만큼 편안한 발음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신체 기술적인 이런 말막힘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체적으로 조금 말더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 그러다 보니 기술적으로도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원래 타고났을 때 좀 기술도 잘 자연스럽게 되게끔 해야 되는데 신체적으로 약간 말을 더듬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좀 기술적으로도 이게 말막힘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신체적으로 좀 설소대가 앞에 있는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혀를 들어보면, 이렇게 혀하고 아래 그 바닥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설소대거든요. 설소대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으면, 바깥쪽으로 나와 있으면 혀가 좀 둔탁해져요. 그리고 편도, 아 하고 보면 목젖이 있는 부분이 있죠. 그 편도나 혀가 너무 두꺼운 경우, 이런 경우에는 좀 아무래도 둔탁하다 보니까 입안에 있는 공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좀 말을 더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신체적인 것 때문에 내가 말을 더듬는다라는 것은요, 사실은 되게 좀 경미한 부분이에요. 신체가 그렇다 하더라도 기술적으로 트레이닝을 하면 누구나 말을 더듬지 않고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체적으로 조금 말을 더듬을 수밖에 없는 사이즈다라고 하셔도요, 저와 함께 기술적인 트레이닝을 통해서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이 말막힘은 좀 고치기 너무 어렵고 여러분이 마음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말막힘이에요. 바로 심리적인 말막힘입니다. 평소에는 괜찮은데 특정 대상, 특정 사람, 그 다음에 환경, 그리고 내 앞에 뭐 슈퍼갑이 있다든지 내가 좀 강박이 느껴지거나 의식이 생기면 말을 더듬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편해야 말하기가 잘 나와요. 근데 상대방도 불편하고 내가 나와 함께하는 대화, 그러니까 자기 대화라고 하죠. 이 셀프 토크도 부정적으로 하게 되면 마음이 불편해서 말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평소 남의 시선을 잘 의식하는 사람, 성격이 좀 급하신 분, 어렸을 적 말에 대한 어떤 트라우마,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그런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말을 더듬거릴 수가 이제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경우에 해당되시나요? 저는 이 다섯 가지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말하기가 너무 힘들었고 또 약간 신체적이고 유전적인 구조도 갖고 있고요. 첫말도 막혔고 중간도 막혔고 다 막혔는데 지금은 열심히 노력해서 말더듬에서 자유로워졌어요. 여러분, 저처럼 열심히 하시면 누구나 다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까 예, 나는 이런 경우구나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극복해야겠다라는 용기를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